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느냐 하고 이 비유는 이제 마무리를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얘기를 이제 진지하게 다 얘기하니까 들으면서 있던 청중들 중에는 세리와 세리 친구들이 있죠. 그리고 유대인인 제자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뭐 이렇게 유대인들 제자들이 있겠죠. 이들하고의 원수지간이잖아요. 앙숙들이잖아요. 쳐다보지도 않고요. 죄인이라고 말도 안 섞는 이런, 그런데다가 세리인이 얼마나 앙숙이겠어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 이야기의 어떤 인물로 자기가 이입이 될까요? 예, 이 세리들과 이 마태와 친구들은 집 나간 둘째 아들 이 탕자 같은 생각이 들고, 이 제자들, 유대인 제자들과 바리새인들 이런 자들은 큰아들의 입장이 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듣다 보면 이거 내 얘긴데 하고, 우리가 설교를 하다 보면은 저 얘기 내 얘긴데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건 무슨 뜻이에요? 화해하라는 거죠. 화해. 이게 주로 목사님들이 회개하라, 아버지께 돌아온 탕자 이야기로 많이들 얘기하는데, 엄밀히 이 얘기를 성경 전체의 사상 그리고 성경 전체를 압축한 한 단편의 이야기라고 생각한다면은 이거는 화해 비유예요. 화해. 유대인과 이방인, 더 나아가 갑들과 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간의 사이를 화해시키는 거예요. 형제 간의 화해, 계층 간의 화해, 갑들과 을들의 화해. 더 넓게는 하나님이 인류를 창조하실 때 모든 인간이 서로 사랑하며 화해하며 조화롭게 살 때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토브라고 하시잖아요. 저는 이 누가복음 15장 이 탕자의 비유가 성경의 핵심이라고 봐요. 예. 화해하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가 제사를 드리려고 성전에 오다가도 형제와 싸운 일이 생각나거든 그 예물을 제단에 놓고 빨리 가서 형제와 화해를 하고 와서 다시 와서 제단에 제물을 드려라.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모든 제사와 예배는 형제와 화해하지 않고 온 것은 하나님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Accept, 열납되지 않은 제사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예배, 어떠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 이거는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죠. 가족 간에, 아내와 남편 간에, 자식과 부모님 간에 화해하는 거죠. 형제 간의 화해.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부모님들이 가장 자식들에게 원하는 건 뭐예요? 네, 형제 우애 있게 살아라. 그래서 예수님이, 제가 다시 또 말씀드립니다만, 이미 사랑의 이중계명이라는 율법의 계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공생의 마지막 모든 것을 마무리하면서 제자들을 앉혀놓고 어떻게 했죠? 발을 씻으시면서 친히 제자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저기 전라도 저 끝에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해남에 사신다. 우리가 찾아뵙기는 얼마나 먼 거리예요. 그러나 손주들을 데리고 부모님을 찾아가면 뭐라 그래요, 부모님이? 이제 됐다. <laughs> 에? 1년에 한 번만 찾아와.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먹고 살기도 힘들고 애들 키우기도 힘든데 5, 6시간 이 차 안에서 애들이 얼마나 힘들겠냐. 너희들이 있어라. 우리 한가한 우리가 올라가마. 또 귀성객들이 많잖아요. 차가 막히고 막 10시간, 열 몇 시간도 걸리니까 역귀향을 하잖아요. 네? 부모님이 찾아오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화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화해하십시다. 저도 역시, 저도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서로 이렇게 사이가 껄끄러운 분이 몇 분이 생각났어요. 이제 그런 분들을 생각하며 마음속으로 이제 얘기를 해야 되겠다, 화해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생 뭐 있습니까? 예? 뭐 너 잘났니, 내가 잘났니, 내 자존심 뭐 상한다. 또 유명한 그 김영철 배우의 말이 있잖아요. 너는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laughs> 무슨 모욕감을 줬어요? <laughs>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해될 소리이고 화해 못할 사이가 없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과연 화해 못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못난 내 자신만 안타까울 뿐이고 나 자신이 못났더라고요. 그래서 화해를 하고 이 성경의 참 핵심인 이 말씀, 그래서 한 말씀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133편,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과 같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라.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선포했는데 그 원인은 어디 있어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고 하나가 돼서 이렇게 나아가는 연합을 가장 아름답고 선하게 보고 그곳에 영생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하고 신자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덕목은 연합하고 화해하고 서로 동행하는 길입니다. 하나가 되는 길입니다. 잊지 마시고 저도 오늘부터 더 노력하고 화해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의 신실한 종, 그리고 하나님의 착한 효자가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밤이 이제 늦었죠? 편안한 밤이 되시고 또 내일 한 주간 시작할 때 열심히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